나 되게 먹어.
안에 뿌리면 안 돼.
추워서 감기 걸려서 안 돼. 맛있어요? 까까? 고구마 까까? 맛있겠다. 오늘 커피 두 잔째네. 할머니는 커피, 정우는 까까. 진짜 고구마네. 진짜 고구마 말린 거네. 정우 고구마 좋아하지? 좋아해요? 고구마 까까 좋아해요?
웃어요.
괜찮아. 아유, 맛있다. 머리도 예쁘게 깎고. 머리 깎는데 하나도 안 울었어. 정우야, 한미가 좋아, 하삐가 좋아?
아삐가 좋아.
하삐가 좋아? 외할미가 좋아, 외할비가 좋아?
아삐가.
외할비가 좋아? <laughs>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내 아미도.
외할미 좋아? 아, 갑자기 엄마 아빠에서 외할미로 갔어. <laughs> 이제 말을 곧잘해요.
안 들어가고.
당근 주스, 오렌지. 할머니가 딱 과자를 잘 골랐구나. 고구마 과자를.
과자가 아니라니까?
오, 어휴, 할머니도 못해요. 오,
잘한다고 하니까 아주 위험하네.
<laughs> 어떻게 그렇게 어려운 거래. 오. <laughs>
저 위에서 버티는 거야.
얘 그거 하겠더라. 저 막
버텨. 위에서 버텨.
버텨, 버텨, 버텨.
올라. 다리 올려서 버텨. 옳지.
오.
<laughs>
<laughs>
잘하는데.
오.
오이.
오.
우와.
<laughs>
지금 최고 잘했어.
오. 오. 올라가겠어. 올라가겠어. <laughs> 자기도 해놓고 뭐 놀래. 자기도 해놓고 놀래.
됐어, 이제 그만.
그만.
아우, 저러네. 그거 뭐야. <laughs> 오, <laughs> 저 뭐야. 균형 잡기야? 오, 어우, 그건 튀지. 떨어진 건 안 돼. 떨어진 건 못 먹어요.
정우야, 자꾸 떨어뜨리면은 정우 먹을 수 있는 게 없어.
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돼. 정우 할머니 보고 부이해줘.
후회하네. 후회하네.
부이 안 해? 그럼 하트 해봐.
정우야, 할머니 아프대.
아야, 아야, 아야. 아야, 아야, 아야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